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자, 해당 영상은 이 뭐 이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최근 시장에 이제 어 뭐 차트 패턴? 차트 패턴의 좀 트렌드라고 해야 될까요? 최근 시장에 시세주는 차트 패턴 트렌드? 요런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그래서 요 부분이 뭐 다 아시는 그런 내용일 수도 있어요. 대신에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지금 그거를 아, 어렴풋이 그냥 어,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 아는 것보다는 그래도 명확히 한번 좀 봐두시는 게 매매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시장이 좀 트렌드, 그리고 이 트렌드가 만들어지는 이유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수가, 지수가 아무래도 어, 계속 올해 크게 좀 밀리기는 했죠. 그래도 요 정도 주변에서는 이제 이 전까지는 지수가 무슨 차이점이 있냐면은 저점을 깨고 반등이 나와도 저점을 또 깨요. 네, 반등이 나와도 저점을 또 깼어요. 그래서 올해 내내 어 이제 작년 말부터 해가지고 금리 인상이 이어지고 은행에서 미국 기준금리 거기서부터 밀리고, 물론 이제 전쟁이라는 악재도 있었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하면서 거기서 이제 파생됐던 그 뭐 핵전쟁 위기 혹은 세계 삼 차 대전 위기 요것도 있고, 그거 외에도 이제 영국 같은 경우 그 연기금이 자금 운용을 좀 잘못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영국 연기금 한번 휘청이면서 뭐 숏으로 갔다가 이제 마진콜 그 아예 그냥 다 날아갈 뻔한 그런 내용도 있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악재들도 존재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시장 자체의 큰 줄기, 금리 계속 밀리는 거, 거기서부터 어느 정도 파생된 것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지수가 밀리다가 이제 뭐 돌려주는 이런 움직임은 사실 자연스러워요. 작년도 어, 시장 좋았을 때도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도 지수만 보면은 지수는 원래 한쪽으로 방향성을 잡더라도 그냥 스트레이트로 쭉 가지 않습니다. 가는 와중에도 밀었다가 올라오고, 이, 이게 뭐 팔 퍼센트 혹은 고점 대비해서 막 십 퍼센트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고점에서 종목들 들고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십 퍼센트 밀리면은 내가 정말 시장에서 정말 정말 강한 모멘텀 탄탄한 그런 종목을 들고 있는 게 아니면은 지수 십 퍼센트 밀리면은 종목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밀려요. 그래서 이 하락폭이 지나고 나면은 에이 별거 아니네, 지수 딱 봤을 때 별거 아니, 아닌 것처럼 느껴지죠. 왜? 큰 흐름에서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쪼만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 당시에 매매를 하신 분들은 기억을 잘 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십 퍼센트 막 칠, 팔 퍼센트 밀릴 때마다 종목들 소외 시장에서 탄탄하게 관심받고 있는 종목을 제외하고서는 대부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밀립니다. 보통.
지수 한 두 배에서 세 배수가 밀리거든요. 시장 소외된 종목들은. 그래서 그런 움직임, 결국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이거 지수 별거 아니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당시에는 정말 그게 내 계좌에 크나큰 충격을 주는 그런 움직임이거든요. 그리고 요번 연도는 특징이 저점 깨고 버텨주는 척하지만 다시 깨. 어, 살려주네. 어, 이거 잠깐 깼지만 돌려주네. 아니야. 장난. 장난이 아니라 뒤통수. 어, 돌려주는 척했지만 아니야. 어, 착각하지 마. 다시 깰 거야. 깨고 밀리고, 여기서도 흔히 말하는 쌍바닥 만들어주고, 오, 쌍바닥 좋아 하면서 이제 좀 고점 돌파하자 하지만 요 앞에 저항 맞고 그대로 밀리면서 저점 깨고, 음, 그래서 큰 폭으로 좀 하락을 했는데, 어, 이제 좀 고점 대비해서 분명히 많이 밀렸죠. 금리 인상 폭도 꽤 되기는 해요. 금리 인상도 많이 올린, 지금 금리, 기준금리도 사 퍼센트대니까 엄청 많이 올라왔죠. 그다음에 이제 뭐 한 일 퍼센트 정도 더 올릴 것 같기는 한데, 그런 것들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지수가 밀리니까, 자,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지수가 연초 천 포인트였는데 지금 칠백이에요. 천 대비해서 그냥 단순하게 삼십 퍼센트 가까이 밀렸습니다. 지수가. 뭐 우리가 이 안에서 뭐 우여곡절 뭐 반등이 있고 뭐 그런 거는 그런 건데, 그걸 제외하고 그냥 단순하게 숫자로, 숫자로 봤을 때 천 포인트가 이십칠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밀렸죠. 그러면은 대부분의 종목, 이 안에서도 막 신고가 돌파하고 뭐 그런 종목들 많아요. 뭐 섹터를 보면은 뭐 지금 최근에 이제 금양, 이차전지 쪽이 특히 유독 그렇죠. 올해, 올해뿐이 아니라 이차전지는 아마 내년이든 뭐 계속 좀 좋지 않을까 싶은데, 연초에 막 진짜 그 전쟁 이런 공포감 때문에 밀렸더라도 결국에는 버티고 버티고 꾸역꾸역 올라오는 게 이차전지 섹터이긴 합니다. 뭐 종목별로 조금 차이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큰 흐름에서는 오, 일진머티리얼즈는 지금 보니까 많이 밀렸네요. 그래도 신고가 갱신을 한 게 이차전지 업종에서 가장 많을 거예요. 에코프로도 그렇고 연초부터 해서 밀렸지만 꾸역꾸역 올라와가지고 이제 신고가 주변까지 또 땡겨 올리고, 에코프로 비엠도 연초에는 밀렸어요. 연초에는 이제 금리 인상 막 가해지고서 아무래도 그 러시아 전쟁이라는 게 엄청 좀 크긴 컸거든요. 그다음 뭐 이제 개별 악재 있는 종목도 있긴 할 텐데 밀렸지만 그래도 이차전지 업종은 대체적으로는 엄청 준수하죠. 지수가 저 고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밀렸는데 얘네들은 지수랑 비교해봤을 때 상대적으로 엄청 강합니다. 이런 업종이 특, 특이 케이스로 좀 있기는 있지만 종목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런 특이 케이스들을 제외하고는 대다수의 종목은 어떨까요? 지수가 저렇게 밀렸으면은 아까 설명드렸죠? 지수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밀리면은 보통 종목은 단순하게 시장에서 소외된 종목 생각하면은 두 배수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십 퍼센트 밀렸으면 최소한 지수 종목이 뭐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조금 더 안 좋은 애는 삼십 퍼센트 밀렸겠구나. 그냥 간단하게 비교를 했을 때, 물론 뒤에 이제 뭐 반등이랑 같이 뭐 엮이면서 그 수치가 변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 결국엔 지수가 삼십 퍼센트 밀렸고 대부분의 종목은 삼십 퍼센트 시장에서 뭔가 이슈거리 만들면서 좀 탄력 있게 튀어오른 애들을 제외하곤 대다수가 역배열 길게 늘어져 있겠죠. 지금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다 역배열 이런 자연스럽게 늘어지는 게 연초부터 해가지고 지수, 지수 자체가 그렇게 늘어졌기 때문에 연초부터 그 흐름을 그대로, 그 와중에 이제 뭐 지수 반등에 따라서 뭐 조금 움직였지만 결국에는 저점 깨고 밀릴 때 같이 밀리고, 그러다가 뭐 이슈 엮으면은 한번 튀어 올랐지만 그래도 다시 밀렸다가 또 이슈 엮으면서 튀어 올라오고, 하지만 대부분의 종목은 지금 차트가 요 흐름이라는 거죠. 대부분의 종목은 그 특이 케이스로 업종 혹은 뭐 네옴시티 이런 큰 테마에 엮인 종목이 아니고서는 일단은 다 역배열 자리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왜? 지수가 그렇게 밀렸기 때문에. 지수 따라. 그래서 그 구간에서 지금 관심 테마에서 한 저번 주 정도부터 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요즘 이상하게 밑에 백이십일 선 밑에서 제가 뭐 이제 장기평 주, 장기평 자체는 그래도 매매할 때 좀 참고는 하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제가 막 매매를 완전 주축으로 하고 뭐 장기평 돌파하는 뭐 골든크로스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저는 골든크로스로 막 매매를 하진 않는데 그래도 장기평이랑 뭐 오일선 깨진 자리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할 건 하긴 합니다. 최소한 제 매매에 추가 점수, 아 최소한 백이십일 선 밑에서 돌파하면서 기준봉 세우고 간 거는 좋은 자리기는 해. 이런 식으로 무조건 그 자리를 뭐 골든크로스 할 때마다 매매를 하고 나는 저 골든크로스 매매를 하는 사람이야, 이건 아닌데 최소한 이게 흐름상 그냥 간단하게 주식에서 배운 거대로 생각을 하면은 뭐가 됐든 역배열에서 장기평 백이십일 선이 평균 가-, 가격이잖아요. 그리고 그 가격대를 넘어오면서 기준봉을 만드는 거, 이런 것들은 분명히 좋은 흐름이긴 하죠. 좋은 흐름이긴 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계속 좀 보고 있는데 어, 저번 주 정도부터 관심 테마에서도 지금 이게 좀 트렌드인지 백이십일 선 넘어가면서 시세를 주는 케이스가 꽤 많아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조금 더 가면은 기준봉을 백이십 장기평을 돌파를 하고 차트 패턴 같은 건데 그 주변에서 뭐 다음날 뭐 시세 주고 밀리다가 곱게 안 죽습니다. 하루, 이틀, 삼 일 이제 보통 그 기준봉 만들고서 한 대부분이 한 오 일 정도 안에 이제 시세를 주는 종목들이 많거든요. 기준봉이랑 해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그런 식으로. 근데 지금 그런 움직임이 엄청 많이 보여요. 얘도 기준봉 세우고 지금 보시면은 뭐 음봉이 있었죠. 근데 거기서 종가에서 또 칠 퍼센트 밀렸어? 또 오 퍼센트 또 이런 식으로 왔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밀렸다가 또 시세 주고 밑에서 역배열에서 치고 올라오는 종목들이 좀 유독 많이 보입니다. 엠비티도 최근에 이런 식으로 왔다 이제 얘도 딱 차트가 연초부터 하면은 깔끔하죠. 그냥 백이십 선 그냥 장기평 그대로 역배열하고서 오늘 이제 거래량 붙이면서 돌파하고 시세 주는 케이스들. 그리고 뭐 하나씩 또 볼까요? 한국 화장품은 뭐 이슈가 있긴 있었습니다. 이슈가 있긴 있었는데 이럴 때는 이제 뭐 코로나 보복 소비 이런 거긴 하지만 결국 큰 흐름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결국 백이십 선 또 밑으로 깔렸었는데 이번에 이제 뭐 중국 방역 그런 이슈 엮으면서 바로 기준봉 만들고 그 다음에 어제는 이제 그 방역 기대감으로 여기 시-, 개까진 떴지만 방역에서 별 내용이 안 나왔잖아요, 사실. 그래서 저는 이거 시간에 뜬 게 좀 이해는 안 갔는데 과하게 밀렸어요. 과하게 밀렸는데 바로 중국 장저우 그 아이폰 생산하는 그 지역에서 규제, 제재 풀었다, 그런 내용이 또 나왔는데 그래서 또 바로 반응해주고 이런 역배열 백이십 선 밑에서 돌파하면서 움직임이 지금 엄청 좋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에스에이티 얘는 저는 솔직하게 좀 잡주라서 매매는 안 했어요. 매매는 안 했는데 얘도 지금 차트 패턴이 비슷하죠? 백이십 선 이렇게 깔리고 역배열. 그리고 이 흐름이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왜? 지수가 일 년 내내 밀렸기 때문에 연초부터 계속 밀렸잖아요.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밀린 자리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자리가 지금 이런 상황인데 이런 곳에서 밑에 깔려있던 종목들이 기지개를 펴는 거죠. 지수가 조금은 안정되려고 하니까. 특히 어제 또 파월, 파월이 또 좋은 덕담을 해줘가지고 나스닥 사 퍼센트 올랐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시황에서 어, 파월이 드디어 금리 인상 속도 좀 조절에 대해서 저번 달까지만 해도 아직 금리 더 올려야 된다 하는 했었는데 그 매파적인 그 발언, 공격적인 발언이 한 달 만에 지금 뒤바뀌어가지고 시장에서 원하는 그런 액션을 언급을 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실 지금 이제 좀 부담되는 건 우리나라 고유의 악재이에요. 뭐 금투세. 그거 제외하면은 뭐 이제 다음 달에 씨피아이만 좀 좋게 나오면은 괜찮지 않을까. 파월이 일단은 방향성에 대해서 속도 조절할 가능성 그걸 언급을 했기 때문에 뭐 진짜 씨피아이가 와장창 망가지는 거 아니면은 십이월에도 금리 나쁘지 않게 뭐 영 점 오든 영 점 이오든 하면서 조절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시황에서 좋은 좀 악재성도 어느 정도 delay 되면서 호재성 발언, 물론 경제 자체가 지금은 안 좋기는 해요. 경제 자체가 안 좋기는 한데 최소한 그런 발언들을 통해서 안 좋은 조건 상황에서 그래도 좀 희망을 주는 그 정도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업들이 지금 상태가 좋진 않아요. 금리 인상부터 해가지고 어 이제 시민들이 그 소비를 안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기업 대출 부담, 기업뿐 아니라 이제 시민들, 국민들도 다 똑같고, 그러다 보니까 매출도 안 나오고 그런 건 있는데, 일단은 뭐가 됐든 눈 가리고 아웅이어도 조금 호재성 그런 기대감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런 이제 시황에 좀 안정할 수 있는 부분을 보여주니까 장기 이평에서 이런 식으로 했다가 돌파하면서 거기서 좀 움직임 좋은 종목들이 유독 많이 나와요. 포스코 스틸리언도 얘도 뭐 이제 이슈, 지금 근데 요 매매에서 생각 중요하게 하셔야 되는 거는, 제가 이건 차트 패턴이라고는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지금 시장에서 좋은 차트 패턴이긴 해요. 제 눈에는 트렌드고 트렌드고 차트 패턴인데, 그거랑은 별개로 핵심이 뭐냐면은 결국 얘네들이 올라오면서 아무 이유 없이 올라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차트 패턴은 차트 패턴이지만 제가 항상 같이 설명드리는 거 있죠. 재료, 차트, 거래대금 이 세 개를 다 같이 묶어봐야 된다. 차트만 봐서도 안 되고 재료만 미쳐서 꽂혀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대금 막 많이 터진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긴 해요. 거래대금 많이 터지면 근데 좋기는 하지만 그래도 요런 거를 같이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제가 혹시라도 노파심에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차트 패턴 지금 최근 시장이 이런 트렌드가 있다. 어, 이런 모습. 그리고 지금 대체적으로 다 좋거든요. 장기 이평 돌파하면서 움직임들이 다 시원시원해요. 대신에 그거에만 꽂히면 안 되고, 얘네들이 움직이는데 저런 차트 자리에서 치고 올라오는데 어떤 재료를 갖고 있으면은 더 괜찮게, 테마를 갖고 있으면 더 시원하게 움직인다. 즉 주식하면서 이 세 개를 좀 같이 묶어보셔야 됩니다. 절대 차트 패턴에만 꽂히면 안 되고, 재료도 어, 근데 셋 중에 하나만 보라 그러면 저는 재료만 본다고는 할 건데, 그래도 재료도 너무 좋아 보이더라도 막 진짜 말도 안 되는 잡주, 막 이상한 잡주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탄탄한 종목에서 나오는 게 훨씬 좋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좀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이 그렇게 좀 움직이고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그래서 종목들을 좀 더 보면은 그런 케이스들이 엄청 많아요. 셀루메드는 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런 거는 좀 관심을 가질 수 있겠죠. 여기서 또 뭐 이차전지 뉴스를 붙이면서 올라오긴 했는데, 물론 이제 패턴이 완전 역배열, 완전 거기서 처음으로 시세 주고 그런 건 아니기는 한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런 곳에서 또 힘 주면은 괜찮게 튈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동부건설 이런 것들 뭐 장기입평 그냥 위에서 시작하면서 상한가 닫아 버리고, 뭐 물론 이제 얘네는 재료가 좋기는 했어요. 뭐 칠 년치 수주 그런 것도 있었고, 대원미디어는 살짝 좀 재료가 아쉬운 건 있지만 그래도 백이십 선 이런 식으로 또 앞에 대금 안 터지다가 좀 붙으면서 스멀스멀 올라오는 모습들, 디엔씨 미디어는 돌파를 준비를 하는 건지 이런 거는 또 눈여겨봐야겠죠. 얘가 어, 재료로 뭐가 엮일 수 있을까? 웹툰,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엔터 뭐 상장 이런 재료에 엮일 수도 있고 그렇기는 한데, 뭐 아니면 여기서 뭐 좀 더 나가면은 얘도 래몽래인 엮을라나? 그래도 차트가 지금 스멀스멀 하면서 백이십일 선에 좀 붙여놓네? 이거 좀 최근 조만간 뭐 돌파 뉴스 붙이면서 돌파 나오는지 한번 좀 관심을 가져야겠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겠죠. 미스터블루는 래몽래인, 아니 그 뭐야, 그 내용으로 움직였고, 그 막내 재벌집 막내 아들, 그 다음에 한국 화장품, 그 다음에 뭐 연우도 지금 힘주고 그 장기평 주변에서 좀 버티고 있죠. 그러면 요즘 여기서 버티다가 이렇게 시세 주는 케이스가 몇 개 있어요. 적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얘네들은 조금 차트가 다른 것 같고, 대보마그네틱은 신고가고, 영풍정밀도 신고가 자리였고, 이런 애들 패스하고, 그 다음에 아 메타버스 메타버스가 요즘 이랬었죠. 메타버스가 백이십 선 밑에서 특히 얘네들 그대로 밀렸었단 말이에요. 연초부터 이렇게 밀려놓고 그 위에 슬쩍슬쩍 백이십 선 돌파를 시켜놓고 그냥 그 자리에서 버티면서 꿀쩍꿀쩍 하더니, 그래서 저도 요거 아, 내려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백이십 선 좀 버티다가 시세 줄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설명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버티더니 그냥 거기서 또 시세 주고, 아, 그 와중에 밀리지도 않아요. 얘네가 내년 연초를 뭐 벌써부터 준비를 하는 건지. 엠피만 그러냐? 아니죠. 덱스터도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은 다 지금 차트가 이렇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제가. 그래서 덱스터 선익 시스템도 밑에서 이런 식으로 다 좀 튀어 올라오고, 나무가도 얘는 좀 차트는 다른데 뭐 악재로 밀려놓고 수급 들어오고, 메타 애들은 지금 움직임이 엄청 좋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눌림 조정 나오면은 꽤 괜찮은 그런 테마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코퍼스 코리아도 이런 식으로 좀 역배열, 차트 패턴들이 거의 비슷한 것 같죠. 밀리다가 장기평 이제 뭐 이슈 붙이면서 테마 엮으면서 올라오고, 거기서 얘도 하루 이틀 삼 일 좀 버티다가 오는 시세.
얘 말고 걔 누구야? 월드컵 하잉크 코리아, 얘도 비슷할 텐데. 네, 얘는 이제 뭐 좀 앞에 뭐 시세를 이때 손흥민 때문에 막 엮어서 움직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쓱 기준봉 세우고 장기이평 위에서 끌적끌적 하더니 한번 슈팅 주고, 이런 차트 패턴들. 정치 테마도 얘네는 기준봉이 좀 완벽하게 그렇진 않아요. 아무래도 그 호재 뉴스로 갖다 이제 갭 두고 시작하다 보니까. 근데 움직임들이 이렇게 해놓고서 시세 주고 밀려도 다음날 또 시세 주고, 비슷비슷한 움직임들이 좀 많아 보이죠, 확실히. 그래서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움직인 거 엠비티 요런 것도 준비하다가 슬쩍슬쩍 하더니 뉴스 붙이면서 대금도 붙이고 돌파 나오고, 포스코엠텍은 별개고, 진흥기업 얘도 지금 오늘 얼추 비슷한 느낌이죠. 역배열 한동안 소외. 이거 시장에서 거래대금 붙은 적이 없잖아요, 지금 몇 달 동안. 그러다가 불쑥 얘 지금 시간에서 상한가, 상한가인가? 진흥기업? 음, 상한가네요. 요런 식으로 백이십 선 돌파하는 자리에서 힘 많이 주는 지엔원 에너지는 차트가 좋았었고, 서한도 그렇죠. 오늘 건설주들 요런 애들 얘도 역배열에서 힘주고 장기평 돌파하고, 성도 이엔지도 얘는 좀 뭐 차트가 살짝 좀 다른 모습이긴 한데 백이십일 선을 이런 식으로 좀 돌파하면서 힘을 시원하게 주는 그런 케이스들이 유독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시장의 트렌드이기도 하고, 요거를 이제 이용을 하려면은 아까 설명드렸던 거, 최소한 차트 패턴이 그렇다라는 것과 아까 전에 이제 노파심에 설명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그냥 막연히 저 차트 패턴이 좀 트렌드다 해가지고 뭐 백이십 선 무조건 돌파한다고 매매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도 항상 재료, 그 다음에 뭐 시장 테마 엮이는 게 있는지, 이런 애들에서 저 차트 패턴이랑 결합하면 조금 더 좋은 결과물을 도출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저런 트렌드 패턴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이제 좀 절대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저 백이십 선 돌파하면 무조건 시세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차트, 재료, 거래 등 같이 묶어보긴 해야 돼요. 분명히 지금 시장에서 강한 패턴, 좀 트렌드성을 보여주긴 하는데 이거에만 현혹되면 안 된다라는 거. 그래도 지금 엄청 강력한 모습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요런 게 지금 만약에 내가 어떤 종목을 보고 있는데 아니면은 실시간 종목에 뭐가 뉴스가 붙어서 올라왔어. 근데 밑바닥에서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네? 어? 최근 시장 패턴이 이런 트렌드에서 엄청 괜찮은 강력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잖아요. 지금 보면은 그 백이십 선 기준으로 그냥 봤을 때 돌파를 하면서 일, 이 퍼센트가 아니에요. 보통 주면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주고 있습니다. 움직임들이.
움직임들이 지금 대부분 그렇죠. 요것도 지금 돌파하면서 뭐 오 퍼센트, 거기다 지금 시간의 상한가 가 있고, 뭐 서한 이런 것도 십사 퍼센트. 물론 이제 분봉으로 보면 조금 다르기도 해요. 분봉으로 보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갖다 움직였을 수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이런 거를 이용해서, 아, 이런 차트 패턴에서 지금 최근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단순하게 이, 삼 퍼센트에서 끝나지가 않네. 그러면 내가 그만큼 조금 더 분할 매도를 길게 할 수도 있는데 응용을 할 수 있겠죠. 즉, 강한 지금 시장에 좀 유행하는 차트 모습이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저 차트 모습이 나오면은 무조건 시세를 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크게 시세를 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안 되고, 최근 그냥 종목 재료랑 뭐 이런저런 삼박자가 맞는 모습이 나올 때, 근데 여기서 이제 이박자겠죠. 두 박자. 재료랑 거래대금 박자가 맞는 모습이 나오는 종목에서 종목이 차트도 저런 패턴 자리를 보여줘. 근데 이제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는 좀 뒤에 붙다 보니까 사실 처음에 볼 수 있는 거는 테마나 재료예요. 어떤 종목이 테마나 재료를 엮어서 박자 저런 차트 모습까지 저런 패턴 차트 자리에서 올라와. 그럼 최근 시장에서는 좀, 어, 움직임들이 괜찮았는데? 어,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이상씩 시원시원하게 줬는데? 그러면은 내가 그거를 같이 엮어서 조금 더 길게 보거나 하는데 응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 모습이 나왔다고 무조건 시세를 준다 라는 생각은 조금 틀리지만, 분명히 지금 시장에서 좀 시세를 주는, 시세를 강력하게 주는 차트 패턴 트렌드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미리미리 캐치를 하면은 더 좋기는 합니다. 저도 저번 주부터 어 이게 자꾸 장기평 좀 밑바닥에서 도, 돌파하면서 나오는 모습들이 보이다 보니까 어 요즘 이런 애들이 많이 보인다. 중간중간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좀 트렌드로 자리를 많이 잡는, 그리고 그 잡는 이유가 지수에서부터 그런 모습도 같이 엮여 있지 않나. 자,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